채권추심 전문 변호사 개인회생 채권자 배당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개인회생 절차에서 채권자 배당은 법원이 승인한 변제 계획에 따라 진행되며 채무자가 신고한 채권 목록과 법원이 확인한 채권액을 기준으로 회생위원이 배당금 산정과 분배 계획을 수립하고 배당 순위는 담보채권, 우선채권, 일반 채권 등 법률상 정해진 우선순위에 따라 결정되며 변제금은 채무자의 가처분 소득과 재산을 기반으로 산정되고 회생위원은 배당 대상 채권자에게 통지하고 변제금 지급을 집행하며 변호사는 채권 목록 검토, 배당 대상 확인, 법원 제출 자료 작성, 회생위원 대응, 채권자 협의, 심사 대응 전략 수립 등을 체계적으로 지원하여 절차적 오류와 법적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초기 단계부터 변호사와 협력하면 배당금 산정과 지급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분쟁과 지연을 예방하고 채무자의 권리 보호와 채권자 이해 균형을 유지하며 회생 절차 전반의 안정성과 효율성을 확보하며 합법적 범위 내에서 변제 계획 이행과 채권 회수 전략을 최적화할 수 있다.